정의기억연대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번에는 일부 언론과 일부 단체에서 소녀상 건립운동이 비즈니스였다라는 이런 주장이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서 평화의 소녀상을 제작했던 김창기 조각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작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창기입니다. 예.
네, 저희가 인천 평화의 소녀상 건립을 할 때 그때 한번 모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네, 그동안 이제 작가님은 인천을 기반으로 해서 작품 활동을 해오셨는데 어떤 작품 활동을 주로 해오셨습니까?
다양한 작품들을 해왔는데요. 근래 작업을 했던 것들은, 아니죠. 좀 아시아 주경기장에 그 공존의 은율이라는 작품을 세웠었고요.
네.
그리고 소녀상 그 당시에 세울 당시에 국회 계단하고 국회 의원회관 전시장에 여러 개의 소녀상을 만들어서 그 안에 전시도 했던 기억이 나고요.
네. 네. 네.
최근에는 남동구에 있는 남동구에서 농산물 시장 거기 이전하는데 거기 때 작품을 세웠고, 그리고 10년, 2017년이죠.
네.
10년 전에 10년 후의 약속이라는 자유공원에 타임캡슐 작업을 했었는데, 그게 17년이 오픈하는 날이라 그 많은 시민들의 어떤 이야기들을 거기다 담았던 것을 오픈해서 그것들이 어떤 SBS Y를 타고서 방영이 되고 많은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앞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인천 평화의 소녀상 건립 운동에 앞장을 서셨던 경험이 있으세요. 그 당시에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사실 이 소녀상이 세워지는 거는 어떤 시민단체나 다양한 어떤 그 단체들이 성금을 모아서 그 작가를 선별을 하게 됩니다.
네.
그 과정에 있어서 몇 분의 작가들을 가지고 이제 단체에서 선별을 해서 그 작가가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저도 그런 과정에서 이제 선발돼서 작업을 해 나갔던 건데, 제가 앞장서서라기보다 어째 앞장섰던 건 시민단체가 앞장을 쓴 것이고, 저는 이제 그 작업하는 과정에서 이제 많은 변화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그게 사실 저한테는 작은 그 당시에 초등학교 6학년짜리 딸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를 보면서 작업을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같은 소녀상이지만 우리가 전국적으로 자주 볼 수 있는 그 소녀상은 보통에 알려진 소녀상과 다르게 인천의 소녀상은 이 의자에 앉아 있지 않고 서 있는 모습이에요.
네네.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작업을 하셨나요?
사실 이게 이미지가 강하게 부각되어 있는 앉아있는 소녀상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벗어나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이미지를 가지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죠.
네.
그래서 과연 어떤 표현이 좋을까.
네.
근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앉아서 왜 죄인처럼 있어야 할까라는 생각에서 갑자기 불끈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에서 어떻게 보면 그 의자에서 일어나게 되는 어떤 상황에서 이제 표현을 하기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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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당시 인터뷰 자료를 보니까 당당한 모습의 소녀상을 만들고 싶었다, 이렇게 밝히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취지로 소녀상을 제작을 하고 건립운동을 전국 국민의 모든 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아직도 하고 있고, 그런데 최근에 강원도 태백시에서 의뢰를 해서 제작한 소녀상이 저작권 위반 논란에 결국 법정 다툼까지 갈 것 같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
저도 그 연락을 받기 전에 매스컴에서 언론에서 이 내용을 보고 나서 좀 많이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네.
뭐 예술가들이라면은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어찌 보면 부딪힌 건데, 사실 평화의 소녀상은 어떤 공공성이 갖는 어떤 작가의 창작품 이전에 공공성이 우선이 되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일반적인 제가 작품을 창작을 할 때는 제 임의대로 마음대로 해석을 해서 작업을 하거나 하지만, 평화의 소녀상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한 어떤 상황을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만들어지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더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 시민들의 어떤 성금을 모아서 이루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과정에 있어서는 어찌 보면 시민들의 힘 그리고 그 단체하고의 어떤 관계성에 있어서 많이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 이 태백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두 작가의 어떤 부분들을 좀 이미지도 보긴 했는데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이러한 부분들이 고려돼서 작업을 해야 되지 않았느냐라는 생각들을 갖게 하는데, 어찌 보면 창작물이라는 거는 작가의 어떤 고민 속에서 나온 것인데, 그런 어떤 이미지들이 그 작가가 카피되었던 어떤 이미지로 보여질 때는 뭐 그렇게 썩 기분은 좋지는 않겠죠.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들이 부딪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들의 입장은 아니고 이제 매스컴에서 나온 그 언론에서 방영된 것만 가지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좀 더 그들의 어떤 그분들의 어떤 입장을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예.
작가의 입장도 들어봐야 되고 함께 소녀상을 만들기 위해서 마음을 모았던 분들의 입장도 같이 좀 들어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공공성이 우선이다. 네.
네.
네. 작품도 중요하긴 하지만 말이죠.
네.
작가님께서 만드셨던 인천 평화의 소녀상은 이런 논란에 시달린 적은 없죠?
네. 그런 제가 제 순수하게 그 느낌에 의해서 만들어낸 조각상이기 때문에 그런 논란은 없었습니다.
네. 음. 네. 네.
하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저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과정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것들이 왜 만들어지고 어떻게 이것들이 활용을 하고 공공성을 어떻게 갖는지에 대해서 그 시민들, 다양한 시민들의 의견이나 이런 것들이 작품의 조각상에 반영이 돼야 되고 그걸로 하나의 매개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보고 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많은 언론사에 대해서 거론되고 이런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냈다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조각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점들을 근거로 표절인지 판단하게 되나요?
어차피 그 이미지를 가지고 어찌 보면 형상 자체를 표현하는, 형상을 표현하는 그 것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이미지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형상이 비슷하다든지 어떤 이런 것들이 보여졌을 때는 일차적인 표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음. 네.
더 나아가서는 그 작업이 담고 있는 어떤 이미지 그 내용까지 비슷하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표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요즘에 한참 논란이 되고 있는 언론 보도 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언론사의 기사를 보면은 소녀상을 제작을 해왔던 어떤 특정 작가의 부부가 유명 작가입니다. 이 한 학교에서 만든 소녀상을 저작권 이유를 들면서 설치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막아섰다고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또 본인들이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소녀상 설치 비용을 비싸게 받았다 이렇게 언론에 보도가 됐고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저는 이 작가가 얼마를 받았고 그런 부분들은 사실 뭐 언론에서 어떻게 알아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들이 뭐 금전적인 부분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음. 네.
그거에 의해서 뭐 다른 사람이 다른 작가들한테 의뢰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저는 뭐 그렇게 합당하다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음.
많은 작가들을 선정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 선별을 해서 작업을 할 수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너무 이렇게 언론에 보도된 거 보니까 이미지가 너무 비슷하면 이의 제기를 분명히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음. 네. 할 수는 있죠.
예, 그 작가가.
네. 네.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떤 협의점을 찾아서 정말 뭐 어떤 뭐 이미지가 너무 비슷하면 어떤 부분을 수정한다든지 어떤 이런 것들이 뭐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음. 네. 음. 네. 음.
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하고요.
네.
좀 불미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 것 자체가.
네. 네. 아예 단적으로 좀 여쭈어보면은 소녀상 건립 운동 자체가 비즈니스였다, 사업 영역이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소녀상 제작은 반면에 공익적인 운동의 성격을 띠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모금에 참여를 했었고, 이에 대해서 뭐 소녀상에 대한 특정 작가의 저작권 주장을 못마땅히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래서 저도 어찌 보면 한 작가의 그 작품이 많은 곳에 세워진 건 사실입니다.
음.
근데 시민들 자체 단체의 어떤 그들이 좀 세우고 싶기는 한데 사실 뭐 다른 작가들의 또 작품을 선정하려면 참 복잡한 절차들이 있으니까 어찌 보면 너무 그 한 작가의 작품을 많은 곳에 세운 건 사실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저는 다양한 작가들의 다양한 어떤 시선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한 작가만 고집할 게 아니고 단체나 시민들이 그 작가를 다양한 작가들을 선별해서 다양한 시선을 가지고 바라보는 게 하는 어떤 그런 계기를 만드는 것들 또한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예.
음. 이게 그러면 결국은 너무 특정 작가의 작품만을 차용을 해서 쓰다 보니까 생긴 일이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예, 예.
네.
어찌 사실 작품이라 하면은 뭐 그렇게 많은 양의 작품을 생산해 낸다는 건 이제 그런 이미지로 받아들이는 건데 이건 조금 특수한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이 공공성을 갖는 이미지의 어떤 작품, 그 앉아있는 소녀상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어떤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 위안부 분들의 어떤 알리기 위해서는 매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이미지로서는 뭐 저는 훌륭하다고 봅니다.
네. 네.
예.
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소녀상을 통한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운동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십니까?
사실 소녀상 자체는, 평화의 소녀상 자체는 중간에 매개체일 뿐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네.
마치 그것이 뭐 우상 숭배하듯이 그런 식의 것은 아니고 그걸로 인해서 많은 이야기것, 담론화되고 이야기거들이 사실 본질적으로는 일본의 왜곡된 역사를 그걸 바로 잡고 그들의 그 사과와 그 할머님들한테 지금 몇 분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돌아가시기 전에 그분들한테 사과를 하고 역사를 바로 잡는 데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네. 좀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앉아있는 소녀상을 만드신 그 작가가 학교에서 이 저작권 문제가 있었다 그래가지고 설치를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냥 소녀상 설치를 허용을 했어야 됐을까요?
글쎄요. 저도 그 부분을 좀 고민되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뭐 양보를 하거나 뭐 그런 부분이 아니고 작품이라 했을 때는 분명히 창작은 작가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두 분이 합의를 잘 해서 이런 부분들은 어떤 언론에 더 이상 거론되지 않는 부분으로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공공성을 우선에 두고 작가 측과 소녀상 건립을 하기 위한 단체 측과 잘 협의를 해야 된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 소녀상을 지나쳐가게 될 많은 시민들 또 청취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그 소녀상을 앉아 있는 소녀상이 아니고 서 있는 상을 하게 한 건
네.
모두 앞으로의 왜곡된 역사를 바로 잡고 지금 뭐 코로나로 인해 세계가 시끄러운데 모두 함께 일본도 사과할 건 사과하고 바로잡을 건 잡아서 함께 가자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네.
옆에 자연석을 둔 이유는 거기 많은 그 시민들이, 지나치는 시민들이 거기 앉아서 소녀의 손을 잡고 앞으로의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그 담론을 형성하고 만들어가는 어떤 그런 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창기 조각가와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